또 뭔 소린가 했습니다. 아니, jammer를
콜 필요한 말해.
홀, 홀 한 번만 해줘.
했어.
jammer 세 개 깼어요?
내가 한 개 깬 거면 끝 아니야?
맞네. 어 진짜.
콜 더 해줘?
아니야. 됐어 이제.
어, 죽었다.
뮤트 컷.
할게.
저기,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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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나이스.
룩잘.
설.
응.
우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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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네, 확인.
진짜 없어. 씹어 없어 이제.
빨개, 나, 나 빨개, 어. 빨개, 빨개 막 잠갔어.
누웠다.
야, 이 녀석.
야 일어나!
왕따시켜, 왕따시켜.
씨발. 어.
어딨어?
왕따시켜, 왕따시켜.
이걸로 죽여도.
갖고 왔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laughs>
어, 뭐야.
왕따시켜, 왕따시켜.
진짜 개 나쁘다. <laughs> 오, 안 죽었어.
야, 이 녀석.
진짜 아니잖아.
어디가.
아
아.
막아.
진짜 너 재미없게 자꾸 이럴래?
막아, 막아. 몸으로 막아.
와.
아 진짜 너 재미없게 자꾸 이럴 거야?
<laughs> 진짜.
어 살아날라 그래?
응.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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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싸가지 없는 새끼.
어 이 새끼 근성도 없고 재미도 없고.
<laughs>
서형.
내 드론.
아, 씨발 이걸 놓치네. 솔리스 뒤에 있다.
오, 리전.
아, 왜 저게 저.
홍콜 필요한 말해.
뭐야, 여기 숨어 있어. 여기 숨어 있어.
어디?
홍콜해?
구석에.
오 레전드.
잡았어요.
필요 없네.
숨어있네 잡아?
음.
음, 썬더버드.
천문계단에 살아.
뒤에 있던 솔리스 컷.
천문계단에 리전? 천문계단 리전?
난 하루 종일 보고 있다고 친구야.
이전 짤.
사이트 내부 checking.
어, 저 계단,
아자미 사슴?
에사클, 에사클, 에사클이고.
천문 계단 룩. 천문 계단 룩.
미스.
삐싸 아자미.
사삼 아자미.
룩잘.
목살 사슴 아자미. 라스트 사슴 아자미.
라스트 사삼 아자미.
한번 갔어?
음.
아니 씨발 지루님 싸우던데 왜 나, 왜 날 쏘는 거야? 미친 새끼인가?
<laughs>
<laughs> 아니 씨발 갑자기 어디서 총알이 나한테 존나 날라와가지고.
어, 그거, 그거, 그거.
어 여기 왔다. 아니 근데 근데
뭐 잘랐음?
격자 저 깨졌어.
음.
창문.
캠. 음. 참. 아, 이건 폰을 일단 끄고 들어봐야겠다.
이거 도깨비인가 보네?
오케이. 격자로 빼는 중.
너무 깊게 빼지 마.
누가 이렇게.
너무 너 너무 멀리 빼지 마.
어, 도, 도깨비, 어, 도깨비 바깥에 있다.
격자창 하나.
어.
도깨비, 저 라미야, 도,
어 야 야 야 내가 죽었어. 정균아.
아이고.
도깨비 잘랐어.
도깨비야, 라미야, 저.
일 층이야.
몰라, 몰라. 뭐 도깨비인지 람인지 잘랐어. 근데 여기로 많이, 아, 람, 람 잡은 데 제가?
까불지 마. 못 봐. 수류탄 날아온다 이제.
어, 한 거. 도깨비온. 오, 도망쳐. 아, 도깨비 짤.
지로님 왼쪽, 지로님 왼쪽에서 사운드. 왼쪽에서 캠 깼어. 아 빨개다.
알겠다.
빨개 빨개. 어.
쟤, 묵묵히 올라오네?
음.
리전도 밟으면서.
아니 이거 그냥 총 몇 발 쐈거든?
사슴창. 뜯겼어.
음흠. 음흠. 여기를 툭, 툭 쳐두고.
어, 왔어요? 들은, 그, 그, 성원아.
응.
바깥에. 오, 흰머리였던 거 보니까 야한 거 같기도?
조피아 짤?
저거 온다.
나이스.
저 부순의 이름 뭐지?
플로레스?
플로레스.
어.
플로레스.
여기.
플로레스, 플로레스.
캠 본다. 지금 이동해야겠다.
플로레스 드론.
너 못 봤지?
봤다.
어
못 봤다, 못 봤다.
어.
지론이 못 봤어요.
뒤로 못 봤다. 뒤로 못 봤다.
조각으로 갔어.
봤다.
막 봤어, 봤어.
이제 봤어요?
이게 뭐야?
아이고.
오, 잘 쏜다. 어,
미치 미치. 여기.
와이네.
마마이요.
돌아, 돈다.
창문은 반.
도, 니 앞으로 돈다.
안방으로 간다? 안방으로 간다?
니 앞으로 돈다. 어.
가게 안 좋은데, 이거? 좋네?
나이스.
나이스.
그냥 달리네, 얘가?
안
<laughs>
얘가 그냥 달리네?
좋아요.
와, 근데 저 미친놈 얘 미라고.
<laughs>
아비.
일 층에 하나 있다.
음.
아!
애쉬 어디 터진 거?
화장실.
아, 못 찍던 거에 맞았어.
모찌, 모찌 짤, 모찌 짤.
아.
아, 모찌 짤이래. 빨리 짤.
오 씨발. 그림컷. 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 원개 들어왔다.
화장실에도 있는데.
아, 집게 보러 갔다. 핑에 있어.
직계용.
아, 나 이거 빼면 안 되는데.
직계 원개감.
잡았어?
나이스.
화장실. 아니, 아니, 원개, 원개.
원개 원개.
원개인, 원개인.
원개잉. 여기.
레펠은 뭐임?
레펠도 원개인 듯?
테이블 뒤임 원개.
원개?
하나가 지금 원개.
아, 원개 테이블 뒤.
쉣. 아, 설마. 되면 레전드.
어 아 왜 이거 안 돼.
하나 짤?
오케이 하나 짤. <laughs>
<laughs>
사기 하나 사기 하나.
여기 하나?
주인장 문 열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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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래는 깨놨다. 야, 미친놈아.
다 쏜, 다 쏜 사람 나와.
불을 엿다 깔아놓으면 어떻게 들어가?
오.
아, 진짜.
너 밑에 밑에 밑에가
미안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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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나이스.
밑에 컷, 밑에 컷, 밑에 컷. 응.
아니, 에코 있었어?
너네 에코도 있었다는 사실.
아니, 에코가 있었다는 게 레전드네?
야, 뭐야? 연막이 밑에 떨어졌잖아.
어?
뭐야?
하나 잡았어. 슈퍼노바. 에콘데?
뭐.
얘들아, 너네 졌어.
아, 밑에 없는데?
그러니까 봐드려. 그래? 아 여기 여기 위에서 던졌나 보다.
우와, 미친 개 잘해! <laughs> 어버이 심리 좀, 좀 치네. 그래서 너희들이 뭘 할 수 있지, 이제?
와!
어.
<laughs>
어,
아니,
와,
일로 와.
<laughs> 아니,
와, 또,
일로 와 너.
씨발.
음, 간사 쪽, 어, 어,
어, 쏜 간서 쪽, 어.
이전 아래였어.
말해줬네.
복사실 쪽에 있었어.
완전 아래?
어.
사이트 진입했어, 칼리는.
응?
아, 밀어야 되는데.
칼리 나이스. 칼리까지 붙을게.
그 야나 왼쪽 그 관사 쪽. 거기 쏜 있었어.
헐, 지구나.
어?
어, 뭐야, 야, 야, 지로님 원개, 원개, 원개. 성훈이 앞에.
나이스.
어, 깜짝이야, 씨발.
<laughs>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어, 여기로 와마이버 떴어.
내 앞에, 내 앞에 롱테, 롱테, 롱테. 그, 사이트 롱테.
여기. 어디 있다는 거야?
몰라. 그냥 그,
빠졌나봐.
아,
어, 예.
잡았네.
뒤에 있다.
마그넷을 던졌거든, 제가.
띠용. 있는 것 같아.
두 개 뺐고, 어, 여기 일단 유튜브 없어졌네? 가자, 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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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내 거 깨졌다.
화장실.
응?
갈까 갈까?
응?
화장실.
일로 봐.
어이씨.
와, 이거 어디?
어, 뭐야?
어?
어 뒤야 뒤 뒤.
진짜, 진짜.
또 워든.
어 눕혔는데 한 명.
좋아. 일 층 할까, 이제?
아니, 이 양반들 진짜.
아.
<laughs> 또 나만 남겨두고.
아 이 새끼 이게 뒤에서 오네.
그니까 말이야.
아 뒤에서 온 새끼만 아니었으면 씨발 다 잡았는데.
어.